안녕하세요. 디지털 콘텐츠 기업 성장지원센터 기자단 구기 김시연입니다. 오늘은 서울 코엑스에서 개최된 메타버스 엑스포 이천이십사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그 생생한 현장을 함께 보시죠. 총 네 가지의 주요 행사가 진행되었는데요. 첫 번째 메타 에이아이 뷰 서밋에서는 각 분야에서 에이아이, 메타버스, 엑스알 등을 적용한 혁신적인 기업들의 사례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해외 바이어 수출 상담회에서는 일본, 이탈리아, 중국 등 팔 개국에서 해외 바이어가 방문해 국내 기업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지원합니다. 또한 참관객 누구나 참가 기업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오픈 세미나와 메타버스 네트워킹 meetup 프로그램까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은 메타버스와 에이아이를 선도하는 기업의 생생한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는 오픈 세미나 현장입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총 네 가지 주제의 특별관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엔터테인먼트, daily life, manufacturing, legal tech까지 다양한 주제의 전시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본 부스는 메타버스 심폐소생술 브이알 체험존입니다. 심정지 환자 발생 시 역할별 훈련을 메타버스 캐릭터를 통해 실시하여 위기상황 대응 능력을 향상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경기도 메타버스 공동관을 만나보았는데요. 이곳에서는 메타버스 산업융합 지원 및 실증 사업의 대상 기업 및 기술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중 입주기업인 토포로그가 제작 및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포로그는 브이알, 에이알 기반의 가상여행 체험학습 키트를 제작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인데요. 크게 세 가지의 교육, 관광, 비투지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토포로그의 독도 가상여행 입체엽서 키트를 직접 체험해 보았는데요. 브이알 카드와 브이알 심화학습용 활동지, 쓰리디 지형 모형 등으로 구성되었으며 누구나 쉽게 가상체험학습을 즐길 수 있고 비대면 원격 수업의 교구로서의 활용도가 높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앞으로 메타버스를 비롯한 디지털 콘텐츠를 통해 발전해갈 미래 교육과 관광산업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은 legal tech 분야의 법률 서식 작성 서비스입니다. 사용자가 분쟁 상황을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정밀한 분석을 통해 맞춤 법률 서식을 작성해주는 방식입니다. 법무관리의 효율성을 높이고 법무 전문성을 향상시키는 기술을 만나보았습니다. 오늘은 메타버스 엑스포 이천이십사의 생생한 현장을 들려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디지털 콘텐츠 기업 성장지원센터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 이상으로 국위기자단 김시연이었습니다.